안녕하세요. 아, 세상 돌아보기입니다. 아, 오늘은 어, 보자 PowerShift 어, 시간이고요. 어, 현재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무인전투기 예, 개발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자, 그 이, 이야기 본격적으로 무인전투기 이야기, 이야기를 하기 전에 최근에 이런 이제 보도가 났었죠. 어, 우리도 도입해서 네 대를 도입해서 쓰고 있죠. 이천이십 년에 일조 삼천억을 들였는데 고고도 무인정찰기 글로벌 호크가 이제 퇴역 예정이다. 이십칠 년에부터 대체될 것이다. 그 이유는 어, 스텔스성이 부족하다. 이겁니다. 이제는 무인정찰기 또는 무인공격기도 어, 스텔스성이 없으면은 생존성을 보장받을 수 없- 없어서 전장에서 물러나는 그런 시대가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며칠 전 국군의 날 행사에서 어, 기념사를 보면 어, 우리도 무인 항공 전력을 구축하고 있다. 처음에는 정찰로 시작해서 통신 중계를 거쳐서 결국에는 공격까지 갈 것이다. 음, 기념사에, 기념사에서 이 정도 나왔다는 것은 기술적으로 준비가 됐다는 것을 보통은 의미하죠. 그리고 이제 유무인 복합체계, 이것은 굳이 뭐 공군뿐만이 아니라 아, 육군과 해군을 통틀어서 한 이야기로 볼 수가 있겠지요. 예. 그래서 이제 거의 그 기념사에 맞물려서 바로 어 이제 군에서 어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유무인 복합체계에 대한 어 컴퓨터 그래픽 영상을 공개를 했죠. 어 독도 상공에서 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하고 어 무인기, 무인 스텔스기가 같이 나르는 그런 모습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우리도. 음. 자, 이런 걸 보면은 어, 어, 어떤 구-, 어, 정부 고위 인사의 말이 어, 빈말이 아니고 모든 것이 서로 상호 연결돼 있고, 어, 고위당국자에서 마-, 고위당국자의 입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을 때는 군에서 거기에 상응하는 준비태세가 거의 완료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번 정부 들어와서는 그런 점이 분명한 것 같아요. 그 연결고리가. 즉 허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와 또 맞물려서 국군의 날 며칠 전에 이런 기사들이 났어요. 현재 보여드리는 사진은 우리가 무인기 실증 실험을 한 가오리 X라는, 어, 그 에이디디에서, 어, 실험용으로 사용한, 어, 시험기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사용을 했네요. 그리고 이 실험기를 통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저피탐 무인기 소요 기술을 확보했다. 스텔스기 확-, 기술을 확보했다는 뜻이고, 무인기용 저피탐 비행체 핵심 기술도 개발했다. 이거는 이제 이착륙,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어, 기본적인 자율비행, 예, 이런 기술, 요소, 요소 기술들을 개발했다는 것으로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최근에 이제 만든 동영상들이 있습니다. 아, 참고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은 한번 볼게요. 미국은 음, 무인기 개발에서 상당히 앞선 기술을 가지고 있고, 특히 어, 스텔스성은 아니지만 어, 중동에서 어, 비스텔스성 프로펠러기죠. 로 된 그 공격용 무인 어, 기를 사용해서 전적을 올리기도 했고, 또 실제 어, 스텔스 어, 전투기, 제트기죠. 어, 터보팬으로 날아가는 제트기 분야에서도 상당한 기술력을 어, 선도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제 미국이 어, 현재 배치를 앞두고 있는 것은, 이것도 뭐 세계 최초긴 해요. 아직까지는 엠큐 이십오 스팅레이라는 이름을 가진 어, 이 무인기죠. 스텔스성은 약한 것으로 보여요. 스텔스 도료는 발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기체 형상을 봤을 때 스텔스 성공하는 거리가 좀 멀죠. 이걸 이천이십사 년까지 항모에 배치할 예정이에요. 저기 미국 해군에서 도입한다는 건데, 미국 해군은 이제 항모라는 제한된 공간을 가지기 때문에 공중급유기를 쓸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이제 함재기들의 항속거리, 전투 행동 반경을 늘리기 위해서 어, 이 무인기를 쓰겠다, 이런 계획인 겁니다. 초기 일 차분 네 대를 지금 도입할 예정인데, 가, 일 차분에 한해서는, 물론 이 차분부터는 가격이 내려갈 수 있겠죠, 당연히. 일 차분 한해서는 한 대당 이천사백억으로 엄청난 고가격입니다. 음. 그런데 미국은 상당히 이십여 년 전부터 이미 어, 스텔스 무인기의 항모 이착함, 해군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성공을 했었거든요. 어, 근데 이십 년이 지났어요. 그게 이천 년, 이천 년 무렵의 이야기인데, 이천 년, 이십 년이 지났는데 스텔스성은 없어졌고, 공격기도 아니고 심지어 정찰기도 아니고 이걸 항, 어, 공중급유기로 쓴다는 거죠. 예, 이게 이제, 어, 이게 대한 의문점이 오늘 동영상의 이제 핵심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미국이 이때까지 개발해 무인 스텔스기를 개발해온 역사를 잠깐 보겠습니다. 이게는 이제 이천 년에서 이천삼 년까지 놀드, 노드, 놀드롭, 노드롭 그루만에서 개발한 거죠. 어, 미국 방산기업이죠. 엑스 사십칠, 뭐 A형도 있고 B형도 있고 한데 엑스 사십칠로 통칭하겠습니다. 이걸 이미 그때 항모 무인 이착함 뭐 성공을 했어요. 예. 저기 뭐, 어, 보이는 외형도 스텔스성이 어, 확보된 외형이고, 저기 제트 엔진 배출구도 보면은 그 아이알 적외선에 대해서 밑에 하방으로는 지금, 어, 어느 정도 스텔스성이 보장이 된 그런 기체죠. 어, 최신 무인 스텔스기의 트렌드에도 그대로 부합됩니다. 현재도. 자, 이런 엑스 사십칠이 있었고, 이건 해군용이었고, 그 다음에 엑스 사십오가 있었어요. 이건 공군에서 이제 같이 개발하던 거예요. 이 보잉과 같이. 이천 년대 초 비싼 시기죠.
이것도 현대 무인 우리 우리의 것 어, 무인 전투 스텔스기랑도 비슷한 모양이 이건 구십팔 년에서 공삼 년까지 이제 개발을 했던 거예요. 상당한 성과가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해군과 공군을 통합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제이유에이씨에스, 제이유카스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요. 그 Joint Unmanned Combat Aircraft 이렇게 이제 영어로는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연합 뭐 무인 전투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combat을 파란색으로 표시했어요. 음. 그래서 그 사업 계획이 이천사 년에서 이천육 년까지 진행됐는데, 사십오는 공군 거고 사십칠은 해군 거고, 금방 두 가지 사진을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서 효율적으로 예, 공군과 해군이 공히 쓸 수 있는 통합 기체를 선정하자, 이천십 년까지. 그게 제이유카스 계획의 핵심이었습니다. 단계적으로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게 돌연 이천육 년에 사업이 중단이 됩니다. 이 사업이. 예. 이 이유가 오늘 동영상의 핵심이죠. 그래서 붉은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예. 다른 우리는 아직 뭐 <laughs> 제트 전투기 지금 제공 지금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도 아직 뭐 결정을 못 하고 있을 시점이 시점이 아니었었나 싶은데. 음. 그래서 미 공군은 저 계획을 이천육 년에 중단을 하고 뭘 선택을 하냐면은 그 예산을 돌려서 어, 비 이십일 스텔스 폭격기를 개발하기로 해요. 노스롭 그루만하고. 그래서 이게 현재 개발 막바지에 와 있는 상태고 이천이십오 년에 배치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현재 가지고 있는 비 원하고 그 오래된 비 오십이 이 폭격기를 대체할 예정으로 되어 있고, 이게 미 공군의 선택입니다. 예, 무인 스텔스 전투기를 어, 포기하고 일이 돈을 넣은 거죠. 예. 미국 해군의 선택은 조금 복잡해요. 공군보다는. 어, 미국 해군은 조금 더 무인 스텔스 전투기에 대해서 미련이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에서 십오 년까지 어, 해군 독자적으로 유카스 D, 앞에 유카스 나왔었잖아요. D를 계획을 추진해요. 예. 이거는 데모, 실전기를 해서 해보겠다는 거고, 앞에 앞서 해군용으로 개발되고 있던 해군하고 같이 개발했던 엑스 사십칠을 기반으로 개발하려고 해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이천십이 년에서 십육 년 사이에는 U-Class라는 이름으로 다시 계획이 변경이 됩니다. 아, 내용은 비슷해요. Unmanned Carrier Launched Airborne Surveillance and Strike니까 무인, 이번에 이제 해군만이 하니까 항공 항모라는 단어가 들어갔죠. 항모에서 발진하는 어, 뭐 어, 정찰기 내지는 공격기다. 기본적으로 여태까지 컨셉이 같고 어, 이번에는 이제 항모용으로 해군 전용으로 좀 특화된 이름을 가지게 된 거예요. 이런 게 이천십이 년부터 십육 년까지 이제 개발을 하려고 했던 건데, 이 기간 동안 이천십오 년에 이게 이제 크게 틀립니다. 방향이. 뭘로 틀리느냐? 공격이 빠져요. 침투 폭격, 침, 어, 장거리 중심 침투 폭격이 위주였던 이 프로그램의 핵심이 감시 정찰로 바뀌게 되고, 일 년도 안 돼서 이천십육 년에는 최우선 요구 조건이 이 무인 스텔스기에 대해서 유인 함재기의 공중급유로 바뀌어요. 예. 드라마틱하게 바뀌는 거죠. 예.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천십칠 년에서 이십사 년까지 엠큐 이십오 스팅레이 공중급유기를 개발하는 걸로 바뀌게 됩니다. 네, 드라마틱하죠. 이천 년 초반에 이미 관련된 기술을 거의 다 확보했고 세계 일 등을 달리고 있었는데, 예, 이십 년이 안 되는 기간에 무인 급유기로 전환된 겁니다. 음. 앞서 이제 기체 형상에서 보셨겠지만 스텔스성도 없어진 거죠. 그냥 무인 급유기가 된 겁니다. 한 대에 이천오백억씩 하는. 예. 그래서 제가, 어, 이 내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기사 중에 하나인데요. 미국 해군, 미국 해군 내에서 저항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기사는 The National Interest라는 미국 잡지죠. 약간 보수적인 잡지죠. 거기에 나온 기사예요. 이천십칠 년 사월달 기사인데 일단 그림부터 볼게요. 이 그림이 엠큐 이십오입니다. 스팅레이. 예. 이제 지금 나와 있는, 지금 배치가 예정인 기체랑 많이 다르죠. 예. 그래서 이 기사의 내용은 뭔고 하니 이런 미군의, 미국 해군의 이런 개발 계획을 이 기사는 비난하고 있습니다. 지도부의 방향과 다르다라고 해서. 지도부의 방향은 무엇이냐? 공중급유기를 개발하자고 했더니 왜 스텔스성을 넣고 기체를 납작하게 만들어서 정찰과 공격까지 겸용하는 것으로 개발하려고 해군은 왜 그러느냐? 이렇게 되면은 공중급유라는 우선 목적을 위한, 어, 연료의 탑재량이 떨어진다. 이걸 비난했어요. 이 기사가. 그래서 결국 이 기체는 사진으로만 이렇게 남아있게 된 것이고 없어지게 된 거죠. 예. 그래서 미국은 이때를 이천십칠 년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어, 무인 스텔스 전투기라는 전투의 개념이 사라지게 된 겁니다. 예. 가장 먼저 시작했지만은, 가장 먼저 그 기술을 확보했지만은 여기서 사장되게 되는 거죠. 그 기술이. 음. 자, 그 사이에 다른 나라들은 미래의 전장은 이거다. 그게 꼭 그거죠. 어, 우리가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 점 오 세대라고 그러고 그걸 개선형을 내서 내부 무장창을 활용하고 스텔스성을 확보하게 되면 오 세대가 되는 것이고, 그 오 세대 전투기가 무인기하고 합동전투를 수행할 수 있게 되면 육 세대다. 현재 분류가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세계 주요 국들은, 어, 그게 앞으로의 트렌드라 보고, 트렌드라고 판단을 하고 행동을 옮기고 있어요. 미국은 그걸 포기했는데 이천십칠 년에.
그래서 나온 것이 러시아 같은 경우는 옥토닉이 나왔죠. 예, 그래서 미국, 어, 프랑, 어, 러시아 최신 그 수호이 오십칠인가요? 그 스텔스기랑 아, 지금 같이 나르는 그런 영상까지 공개가 됐어요. 정확한 기술 수준은 모르겠습니다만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어느 정도의 자율비행이 가능한 것 같아요. 지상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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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가 끊어졌을 때는 혼자서 자율비행 정도는 가능한 것 같아요. 가능하고, 하지만 아직 공격기로서 필요한 어떤 급격한 기동, 어, 이런 부분들은 좀 배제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엔진은 그 수호이 오십칠과 아, 쌍발이고 그 쌍발 엔진 하나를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호이 오십칠과 어느 정도의 항속거리를 어, 맞출 수 있는 어, 그 정도의 기능을 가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무장 탑, 탑재량도 상당한 것으로 보이고. 자, 그 가운데 그림은 유럽에서 개발하고 있는 뉴론이라는 것이죠. 어, 세 번째 것은 맨 밑에 것은 우리나라가 아, 지금 음, 국군의 날 기념식에서 언급된 그 무인기입니다. 예. 정찰, 통신을 거쳐서 전투까지 하겠다는, 공격까지 하겠다는. 이 그림은 이제 에이디디에서 나온 그림이고요. 예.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십 년대 후반에 나올 걸로 치면은 전투기가 한 삼, 사십 년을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평균적으로. 그러면 한 십 년 정도 운용을 하게 되면은 육 세대의 시작을, 육 세대의 전투기의 등장을 보게 되는 거죠. 어, 케이에프 이십일 수명 기간 동안. 왜냐하면은 이천삼십 년대 후반이나 이천사십 년대 초반을 육 세대 전투기의 등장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발맞춰서 우리는 지금 이제 이걸 개발한 것이고, 어, 기본적인 준비는 끝났다, 아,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아직 지상 테스트 중이고 하늘을 날지도 못했는데, 예, 그와 같이 연합작전을 수행할 무인기는 진도가 오히려 살짝 더 빠른 그런 셈이에요. 음. 우리도 이러고 있는데 미국은 오히려 우리랑 또, 어, 조금 빠르기는 한 것 같습니다만은 그렇게 많이 빠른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이제 개발되고 있는 무인 공격기, 어, 스텔스성이 있다고 보기에는 기체가 상당히 좀 어중간한 그런 형상이에요. 우리뿐만이 아니라 유럽과, 어, 러시아가 개발한 기체를 보더라도 일단은, 어, 스텔스기를 잡기 위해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것이, 어, 저주파 레이더거든요. 그 저주파 레이더의 가장, 어, 민감한 곳이, 어, 기체에 있어서는 그 수직 미익입니다. 그래서 지금 개발되고 있는 대부분의 비행기들이 스텔스, 무인 스텔스기들이 수직 미익이 없어진 상태죠. 좀 더 가오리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죠. 미국의 비원이나 비이십일 전략 폭격기도 그렇죠. 근데 미국 기체들은 아직도 이걸 수직 미익을 가지고 있네요. 음. 자, 이런 점이 스텔스성 부분에서는 좀 취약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현재 가장 앞서 있는 것은 엑스큐 오십팔 에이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우리랑 개발 단계가 비슷하다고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거는 컴퓨터 그래픽으로만 나와 있는 보잉의 로얄 윙맨이라는 것입니다. 윙맨이라는 이름이 이제 암시하듯이 이것은 육 세대 전투기, 주력 전투기하고 공동으로 전투를 할 수 있는 그런 무인 전투기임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미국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음. 어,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이십 년 이상의 기술 격차를 가지고 있었고, 여러, 여러 전투에서 무인기를 실제 사용함으로써 그, 어, 전술적 우위를 이미 느꼈을 텐데, 그 기-, 어, 기술 격차를 다 허-, 기-, 기술 격차의 추격을 다 허용해서 지금은 뭐 상황에 따라서는 거의 동등한 기술을 허용했다. 음, 아니면 약간 뒤처질 수도 있다, 오히려. 음, 이런 판단까지 하게 되거든요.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군 지도부의 전략적 오판이다. 예. 상대방이 이런 전략을 가지지 못할 것이다. 예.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음. 그리고 내지는 이런 무인 전투기의 기술력을 실제 전투의 우위를 전면전이 벌어졌을 때, 게릴라전 이상의 전면전이 벌어졌을 때 활용하는, 아, 그 정도의 기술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고, 아직까지는 전통적인 방식의 에, 전, 아, 자산들이 음, 우위를 점해야 된다라는 전략적인 오판을 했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방산기업들의 이익 극대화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음, 미군 전체 전략 우위보다는 방산기업의 이익 극대화가 더 우선이 됐었다. 기술은 가졌지만은 일부러 그 기술을 개발하지 않았다. 아, 미군과, 아, 군과 같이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아니면 군에 압박을 넣는지, 아니면 군과 방산업체가 한 몸이든지. 예. 저는 이 두 번째가 훨씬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예. 이런 거는 사기업에서는 가끔 있는 전략이거든요. 그 life cycle management라고 뭐 회사 다니는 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것 중에 하나가 경쟁 제품을 죽이는 겁니다. 음. 어, 그래서 경쟁 제품이 예를 들어서 그 특허권을 사서 그 특허권을 사장시켜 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죠. 조금 회사에서 개발하는 경우에는, 특히 신약 개발 같은 그런 경우에는 종종 있어 왔은 겁니다. 지금 내 제품이 최고의 제품은 아니지만 경쟁 제품이 없다면은 내 제품이 시장을 한동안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익을 계속 만들어줄 것이기 때문에 굳이 경쟁 제품의 등장을 원치 않는 것이죠. 내가 더 추가 개발하지 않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것과 천구백구십 년 러시아 이제 구소련의 몰락, 냉전의 승리, 그리고 시간이 이삼십 년 흘렀다. 예. 그러면서 이제 바뀐 방산기업들의 위상과 그 사람들의 어떤 생존 전략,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벌어진 결과가 아닌가 싶어요. 이게 공군에서만 아니라 해군과 육군에서 이런 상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두 번째가 훨씬, 어, 더 그럴듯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이유기도 하거든요. 음. 자, 그, 그러면 현재 그 공군 전략에서 미국 방산기업들의 가장 큰 상품이 뭔지 한번 볼까요? 당연히 에프 삼십오죠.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죠. 오 세대. 이게 이천십오 년부터 배치가 되기 시작했어요. 배, 어, 이거를 개발하자고 하는 계획은 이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나왔지만 록히드 마틴과 보잉이 이제 승부를 벌여서 록히드 마틴의 승리로 끝나는 것이 이천일 년이에요. 그때 록히드 마틴 승리를 하죠. 그때부터 개발했는데 개발, 개발이 상당히, 아, 지연됐죠. 그래서 이천십오 년, 십육 년 때부터 배치가 되기 시작했어요. 자, 이게 이천일 년 록히드 마틴 승리했다. 유인기하고 아까 미국 사업들, 무인기 사업 보십시오. 이십 년대 초반부터 같이 시작했어요. 평행되게 같이. 예. 그런데 당장 개발하는 주체들은 비슷하거나 이웃인 사람들이거든요. 음. 자, 즉 무인기가 기술적 진보가 빨라서 빨리 진행이 된다면은 미군 전력의 미, 어, 미, 미 해군이나 미 공군의 공군 전력의 상당 부분을 무인기가 차지한다면은 유인기에 대한 수요는 줄어들 게 명약관한 일이거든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에 있어서 누가 더 이익이 되겠느냐? 에프 삼십오를 계속 개발하는 것이 이익이 되겠느냐? 아니면 저렴한 비용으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무인기를 생산하는 게 더 이익이 되겠느냐? 음. 이런 부분에서 방산업체와 군관의 어떤 나름의 열심히 고민을 한 부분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이죠. 특히나 아까 The National Interest에서 보여드렸다시피 미 해군 같은 경우는 이건 아니다. 여기서 왜 공격 기능과 정찰 기능을 빼느냐. 우리가 앞서 있는 부분이고 전장에서 우리 우위를 더 점할 수 있는 부분이고 우리 군의 병사들의 조종사들의 생명을 더 구할 수 있는 부분인데 왜 그렇게 가지 않느냐. 이런 강한 저항이 있었던 것으로 지금 봐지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저의 추정이죠. 어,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했어야만 됐다. 왜냐하면 파이가 커지지 않고 같은 파이를 두 개가 나눠 먹는 구조였기 때문에 에프 삼십오를 선택했으면 저쪽을 죽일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결론 낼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에프 삼십오의 배치 수량 감소를 우려했던 부분이 있고, 육 세대, 물론, 어, 미국 방산기업이니까 미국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했겠지만은 자기들이 볼 수 있는, 어, 시야 내에, 가까운 미래 내에는, 어, 가상 적국에 육 세대 전투기는 나타나지 않을 것이고 무인 전투기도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어, 안심하며 판단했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가장 수십 년간의 적국이었던 구소련이 스스로 무너졌기 때문에 어, 미국은 어느 정도 우월감을 가지고 있던 시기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방산업체는 그 우월감의 시대에 적응한 것이고 미 군도 적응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어느 정도. 또 하나의 문제는 그러면서도 에프 이십이 최근에 퇴역했죠. 어, 뭐 이래저래 정황상 봤을 때 에프 이십이 최강의 제공전투기가 퇴역한 가장 큰 이유는 네트워크 전장에서의 에, 업그레이드가 어렵기 때문으로 판단이 되거든요. 에프 삼십오 또한 그것이 기본적으로 밑바탕에 깔려있는 상태에서 디자인된 비행기는 아니에요. 예. 자, 아, 그런 것들이 이유가 아닐까라는 아, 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어, 당시에 어, 많은 어, 어, 열정이 있는 어, 무인기 분야에, 무인 스텔스기 분야의 엔지니어들이 많이 실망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직장을 떠나면서 어, 좀 더 자기의 희망과 실제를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찾아서 어, 모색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중에 제가 어, 이전 동영상에 다뤘던 박시몽도 보잉에도 근무했고 록히드 마틴에서도 top 엔지니어로 근무했었죠. 어, 그 사람이 방황하게 된 이유, 우리하고 인연이 맺게 된 이유도 미국 방산업체의 그런 행태와 상관이지 않나 싶어요. 음. 그리고 해군에 있어서도 어, 이것만 하자면 침소봉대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미국 해군도 한번 볼까요? 줌왈트 구축함, 결국 두 척만 마련하고 엄청난 돈을 날리고 수십조의 돈을 날리고 포기됐죠. 어. 또한 엘씨에스 연안전투함 사건, 연안전투함이죠. 어, 십 척에서 한 스무 척 정도 건조했지만 결국 최전선에서 미 해군의 신뢰를 얻지 못하고 최전선에서 사용하지 못하는 배가 됐죠. 예. 그래서 대형 구축함은 지금 하늘에 붕 뜨는 상태가 됐고, 미국 해군 같은 경우는 어, 중형급 구축함은 전력 누수가 생겨서 급하게 컨스텔레이션급이라고 이태리에 있는 그 frigate를 어, 도입해서 어, 빨리빨리 지금 급하게 건조하고 있는 그런 와중이죠. 말씀드렸다시피 육군에도 그런 사례가 있고 해병대에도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어, 미국 국방력을 어, 많이 약하게 하고 있는 고비용 구조로 만들게 되는 어, 그런 결과를 초래했고, 이제는 원하는 게 있어서 너무 비싸고 빨리 할 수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한 세대 동안 그렇게 해왔거든요. 많은 엔지니어들이 떠났고 이미 체질로 굳어진 상태가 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 패권 경쟁을 갑작스럽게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어, 중국의 추격에 미국이 불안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외국 구매 무기를 구매하는 그런 경우가 되게 늘어나고 있어요. 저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우리 그 어, 에이에스 이십일 레드백이죠. 지금 호주에서 참여하고 있죠. 장갑차. 미국에서 지금 참여하고 있는데 브래들리를 대체할 수 있는, 대체할 그 장갑차 선정 작업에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서. 네. 자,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